몽아, 이제 누나 왔나 가보자. 응? 응? 몽아, 아빠도 온다 그랬는데? 들어가 볼까? 응? 어머. <laughs> 거기서 기다릴 거야? <laughs> 집에 있대, 아빠가. 몽아, 집에 가자. 응? <laughs> 몽아, 집에 누나랑 아빠 와 있대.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엄마 몽이 간식도 샀는데? 이거 봐. 몽이 엄마 간식도 샀는데? 가자. 간식 먹으러 가자, 집에. 안아줄까? 몽이 엄마 안아줘? 안아줄까? 이리 와. 싫어? 아, 예, 안녕하세요. 몽아, 들어가자, 이제. 들어가자. 가자. 가자. 몽이 엄마 안아줄까? 몽아, 엄마 안아줄까? 안아줄까? 어? 안아줄까? 응? 응? 이분이 오늘 꿈쩍도 안 하네. 응? 해가 지고 있어, 몽아. 엄마 안아줄까? 몽이 엄마 안아줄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가자. 아빠 오나 가보자. 엄마 저쪽으로 가보자. 그러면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가보자. 어쩌라고. 응, 엄마 보고 어쩌라고. 엄마 여기 앉아. 여기 쓰레기통 있는데 냄새 나는 데인데.
몽아, 집에 아빠가 고기 준대. 몽아, 아빠가 집에 가서 고기 준대. 고기 먹으러 가자. 가자. 너 고기 먹으러 가자. 몽아, 고기 먹으러 가자. 어. 아빠 고기 준다. 가자. 가자. 어. 아이고. 어, 아빠 고기 준다. 가자. 응, 가자. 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laughs> 오늘따라 왜 그래, 몽아? 밝을 때 나오니까 들어가기가 싫은가? 응? 누나도 왔고 아빠도 왔는데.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올라가자. 가자. 아빠 고기 준다, 몽아. 거기다가 그러면 안 된다고. 몇 번을 얘기해, 도대체. 가자, 이제 엄마 들어간다. 아이고. 좀 이따 봐요.